아빠 가자. 서진아 자자.
나도 갈래.
어디가?
응, 반가웠어요.
아이고 잘한다.
동생은
서윤이, 서윤이도 아빠 다녀오셨어요. 인사해야지.
서빈이는 어부해.
응. 아 여기서 어퍼하고 있네.
자, 알았어.
아영이는 여기서 뭐 하고 있어?
도발!
맘, 자, 맘.
어? 누구 주려고 밤을 잘라?
도발!
서진이. 서
우리 저녁 뭐야 오늘?
그럴까?
어?
아직도
아이고, 지나간다!
안 했어?
오늘 치킨 먹어.
닌다, 닌다,
어.
반찬 하나도 없어요. 장을 보러 가래.
그러니까.
도발!
서진아. 아.
도발!
지금 밥은 치킨 시켰어. 아. <laughs> 서진아, 너는 왜 가지도 못하고 그러고 있어? 어? 응?
하나 더 끼고 막.
하나 더 끼고 막아버릴까?
응. 싫어.
아빠 튀게! 아, 튀게! 안 돼.
서진아, 잠깐만 내려봐.
네.
어? 한서진, 잠깐 내려봐. 응? 어휴, 자꾸 일어쓰겠다, 이거. 어? 서윤이 좀 있으면 자꾸 일어쓰겠다. 응? 치킨 왔어?
네. 봐봐요.
아빠 잠깐 나갔다 온 사이에 치킨이 왔어?
네. 오토바이가 이 치킨 어, 타도 토니한테 줬어.
진짜? 오토바이가?
오토바이가 치킨을 사주라고.
후라이드랑 매운 거. 오늘 저녁은 이걸로 먹자.
뭐야?
이게 무슨 죽이야?
그냥 죽, 야채 죽.
태비 묻어돼요!
서진, 그냥 밥 먹으면 안 돼? 꼭 테레비 봐야 돼?
음, 그냥 밥 먹으면 다니까 심심해서.
많이 해줄게.
아니, 피아노.
여기 많이잖아, 이런.
여기 이거 하나 이거. 이거.
치킨. 언니, 그리는 거 맛 하나도 없어.
약간 무슨 간이 있는데.
다시다.
아.
언니 다시다 넣었어. 원래 다시다 넣는 거 아니고.
서진아, 나중에 아빠 이거 진짜 차 사줄 거야, 이런 거?
네.
네?
이거 큰 거 사줄 거예요. 이따가 이거.
두 개 다 사주면 서진이 돈 많이 벌어야 돼. 할 수 있어?
네.
알겠어. 우리 하 회장님, 화이팅!
나 엄마 돈 주세요. 니가 돈 주세요.
Rồi.
Rồi, rồi không có rồi nói sao?
돈 없어요.
Tôm tôm 없어요. sẽ chết gì ba.
그걸로 아빠 사줄 수 있어?
네.
네?
아빠.
고맙습니다.
이거 내, 내가 준 거야.
알겠어요.
나는 큰,
어퍼하러 가자. 서진이 뭐랑 어퍼할 거야 오늘?
어, 아픈 거.
어떤 거 어퍼할래?
호태고가 메뚜기와 얘기하고 있어.
응.
봐봐. 얘기하고 있지.
뭐랑 얘기하고 있어?
메뚜기야.
메뚜기랑
어, 도다. 봐봐. 메뚜기가 빠졌어.
메뚜기가 뭐 했다고?
빠졌다고.
아 메뚜기가 빠졌어?
네.
그럼 어떻게 해야 돼?
그래서 또띠가가 도와줘야 돼.
아 스테고가 도와줘야 돼.
점프들까 여기 놔뒀다. 응? 와! 음.
못 깨졌어.
아빠 한 번 먹어봐.
고맙습니다. 서진 10시가 넘었어.
어, 또 안에 있어, 여기 안에.
음, 또 있어도 봐봐.
이거 여기 넣고.
아니야. 서진이 이거 먹고 빨리 이제 잘 준비해야지.
안 돼.
<laughs> 뭐가 안 돼. 10시인데 자야지. 아, 크게. 여기도. 코 자러 가자. 빠이빠이 해. 빠이빠이.
빠빠이.
아기 잘한다.
돈형도 빠빠이.
아기 잘한다.
멍멍이도 빠빠이. 자동차도 빠빠이.
다 인사했어?
네.
이제 가면 돼?
네.
가자.